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이 식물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비름과의 쇠무릎입니다. 한방에서 우슬이란 약재로 쓰는데 우슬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줄기의 마디 부분이 소의 무릎처럼 볼록해지기 때문에 붙은 이름인데요. 아직은 어려서 형성이 되질 않았습니다. 이 줄기가 아주 깨끗하고 털이 없습니다. 붉은색이 감돌고요. 사각입니다. 이 쇠무릎은 약재로 빈번히 이용되고 있고요. 약효도 아주 좋습니다. 나물로도 그만입니다. 여름에 크게 자란 것도 잎이 부드럽기 때문에 봄과 여름나물로 좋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줄기를 이렇게 줄기째 뜯어서 이용하면 됩니다. 네, 이 쇠무릎은 독성이 없는 식물로 생쌈으로 먹어도 좋고요. 샐러드나 튀김, 데쳐서 무침, 나물밥, 볶음, 된장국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식감이 좋고 약간 단맛과 쌉싸름한 맛이 그만입니다. 이 쇠무릎에는 사포닌, 폴리페놀, 트리테르페노이드, 팔미틴산, 올레인산 등 유용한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방에서 우슬 또는 뼈에 좋아서 접골초라고도 합니다. 주 약재인 뿌리는 쓰고 시며 성질은 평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약초는 자양강장과 원기회복에 좋고요. 강정작용이 있어서 정력 증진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접골초라고도 하듯이 관절과 뼈 건강에 좋아서 근골을 튼튼히 하고 허리와 무릎이 튼튼해집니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고혈압, 고지혈증 등 혈관질환의 효능이 있어서 뇌가 건강해지고 치매를 예방합니다. 그 밖에도 이 쇠무릎은 혈당 강화 작용이 있어서 당뇨병에 효능이 있고요. 간기능 향상, 신장기능 강화, 면역력 증진, 해독작용, 요로결석 배출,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성장호르몬 촉진작용이 있어서 뼈를 튼튼히 하고 성장을 돕기 때문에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나물은 물론 여름에 이 잎을 채취해서 덮어서 차로 끓여 마시면 아주 좋고요. 뿌리 말린 약재는 하루에 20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잎과 뿌리를 수시로 차를 끓여 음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쇠무릎 웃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